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일 장 십일 절 말씀, 어, 저와 여러분 한 절씩, 어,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렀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또 보좌에 둘려 이십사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이십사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는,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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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음, 우리가 어, 과학에서 어떤 어, 이론을 검증할 때 어, 제일 중요한 부분이 무엇일까요? 우리 가-, 어, 자기가 직접, 어, 실험해 보는 것이겠죠. 우리, 어, 교회에도, 어, 이과 출신, 어, 성도님들이, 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그 어떤, 어, 문제에 대해서 그 실험 결과가 계속해서 이제 동일하게 반복되면 그것이 어, 하나의 어떤 이론으로 이제 확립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우리가 과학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그 이론을 어, 과학적인 사실로 이제 어, 받아들이는 것이죠. 그리고 어, 그것을 정설로 이제 믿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미, 그 믿음의 영역에서는 어, 어, 다른 일들이 일어나죠. 그것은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오직 그 개인적인 어떤 체험을 통해서 어, 나타나게 되는데, 그래서 내가 믿는 어떤 어, 것이 객관적인 사실로 어, 증명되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어, 성령의 역사로 또 내 마음에 어, 믿음의 확신이 생기고 그것으로 인해서 나는 그 어, 사실들을 어, 믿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어, 믿음에는 어, 주관적인 요소가 그렇게 어, 크게 어, 작용합니다. 그래서 개인마다 각각 그 믿음의 분량들이 다 다르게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어, 내가 믿는 그 무엇이 어, 객관성이 결여되어 보이고 또 신빙성이 없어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나의 신앙이 성숙되어져 가는 데 있어서 내가 어, 그 어떤 사실을 직접 어, 체험하는 것만큼 어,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나의 영적 체험은 무엇보다도 어, 강력한 나만의 어, 믿음의 그 증거로 어, 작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 본다면 우리 어, 다들 그런 경험들이 있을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났던 그 어, 체험, 죄에서 돌이켜서 생명으로 옮겨갔던 어, 다시 태어났던 그 영적인 체험, 말로 뭐 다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나에게는 강력한 믿음의 확신으로 작용함에도 불구하고 어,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 그것에 대한 어, 객관적 사실이 어, 증명되지 않기 때문에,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어, 신빙성이 없어 보이는 그것이 이제 우리의 믿음의 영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한 영적인 체험 중에 하나가 우리 천국에 관한 어, 체험입니다. 제가 어느 날 어, 며칠 전인데요. 집에 가보니까 그 명함이 하나 있더라고요. 명함 이렇게 그 전단지 교회에서 이렇게 어, 준 어, 전단지 같은 건데요. 뭐 전도지 같은 이런 명함 크기의 어, 그게 식탁 위에 놓여 있었습니다. 뭐 여자 목사님이셨는데 천국에 대한 어떤 그 간증을 하는 어, 그런 어, 부흥회에 초대하는 그런 어, 그거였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 그 도대체 그 목사님이 어떤 분이신가 어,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뭐 강연도 많이 하고 뭐 간증도 많이 하셨던 어, 분인 것 같아요.
예, 어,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어, 천국이 어떤 모습인지 궁금해하기, 어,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그, 그뿐만 아니라 뭐 천국에 대한 간증은 엄청나게 지금 뭐 많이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어, 흔하게 이렇게, 어, 들을 수 있죠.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대부분은 그 어떤, 어, 뭐 정신을 잃었거나 뭐 또 혼수 상태에 빠졌거나 대부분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뭐 죽을 고비를 넘기는 그 상황 가운데서 내가 깜빡 정신을 잃었는데 다시 이제 살아났을 때, 어, 어, 내가 그때 천국을 봤다고 이제 이렇게, 어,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당시의 모습, 천국 모습을 우리에게 간증으로, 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사실 저는 이제 그 간증들의 그 내용에 대해서, 그 천국 모습에 대해서 사실 조금 회의적인 입장이거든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경우는 그것은 이제 꿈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죽기 직전에 나타나는 우리 그, 어, 섬망 증상이라고 말하죠. 생리적인 현상으로 이렇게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그들이 말하는 그 천국 모습은 실제 정말 존재하고 있는 그 천국의 모습일까 하는 이런, 어, 뭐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이제 실제이든 아니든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엄청난 영적 체험이죠. 그래서 영적 체험으로서는 아주 이렇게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어, 부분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체험이라고는, 어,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천국이 실제로 어떤 모습인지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우리가 죽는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가 죽어서 그것에 가보기 전까지는 정확하게 천국 모습이 이렇다 저렇다, 어, 어, 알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너무나 궁금하지만 아무도 본 적이 없는 그 천국 모습. 그런데 감사하게도 오늘 사도 요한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천국의 모습이 어떤지 생생하게 우리에게, 어, 전해주고 있습니다. 너무 다행이죠. 그것에 이제 천국이라는 사실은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냐 하면 오늘 말씀에 보좌에 앉으신 그 하나님을 지금 설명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을 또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계신 곳이기 때문에 그곳은 이제 천국이라고, 어, 생각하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 어, 요한계시록 말씀 중에서 지금, 어, 가장 중요한 부분을 우리가 이제 꼽자면, 어, 저는 오늘 말씀하고 내일 말씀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하늘 보좌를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어, 오 장 말씀에는 어린 양의 보좌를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어, 가장 중요한, 어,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 장과 오 장이 가장 중요한 이유는요, 이제 육 장부터 우리가 잘 아는 일곱 심판 시리즈가 이제 펼쳐집니다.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어, 그 심판의 그 시작이 이제 오늘 나오는 그 하나님의 보좌에서, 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든 심판은 철저하게 어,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는 어, 그 사실을 우리에게 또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심판을 진행하시는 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명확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한 바탕에서 오늘 사 장 말씀 우리가 함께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장 일 절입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문이 있는데, 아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여기서 이 일 후에라는 말은 어, 이 장과 삼 장 뒤에 이제 그 일곱 교회에 보냈던 그 편지 이야기가 있었잖아요. 그죠? 그 뒤에 이어지는 그런 어떤 시간적인 연결되는 그 의미가 아니라 어, 일곱 교회에 보내는 일 장부터 시작됐던 그 일곱 교회에 보내는 그 말씀의 그 환상은 이제 끝났고 그 다음에 환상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 장과 오 장의 그 또 다른 이제 환상이 이제 시작되었다. 이제 또 다른 환상을 이제 그 시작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요한은요, 하늘에 열린 문을 보게 됩니다. 하늘에 열린 문은 이제 하나님과의 그 교통을 지금 말하고 있고요. 하나님의 그 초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앞서 이 장과 삼 장에서 사도 요한은 일곱 교회에 주시는 그 하나님 말씀을 어, 기록하였는데, 당시 그 상황은, 일곱 교회의 상황은 참으로 암울한 상황이었습니다. 로마 황제 숭배를 어, 거부했죠. 그래서 박해를 당하고 이제 순교자가 나오고 배교가 어, 일어납니다. 사실 조그만 어떤 어, 그 억압에서는 이제 순교자가 먼저 어, 일어, 순서는 그렇습니다. 순교자가 먼저 일어나고 이제 더 광범위하게 더 강력한 억압이 있을 때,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강력한 억압이 있을 때 순교자가 발생할 걸로 생각되지만 어, 강, 어떤 억압이 있을 때 먼저 순서는 순교자가 먼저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어, 강력한 전국적으로 강력한 억압이 있으면 이제 배교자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하는 그 사람들이 배교하기 싫었겠죠. 그 사람들도. 그렇지만 엄청난 억압이 있었다는 거죠. 엄청나게 잔인한 그 억압이 어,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어, 살기 위해서 자기도 버리기 싫었던 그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 주인 되심을 버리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죠. 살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그 로마의 박해, 우리가 그냥 이렇게만 얘기하면 그것이 얼마나 그 광범위하고 잔인했던가를 우리가 쉽게 이렇게 어, 인지를 하지를 어, 못합니다. 예를 들어서 로마 숭제를, 로마 황제 그 숭배를 어, 이제 거부합니다. 그 사람들은 이제 잡히겠죠. 잡혀서 로마 그 경기장에 어, 들어갑니다. 사자밥이 되거나 또 로마 검투사의 그 앞에서 이제 죽음 직전에 놓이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로마 황제를 어, 주님으로 고백하면 살려줍니다. 이제 그 사람들을 우리가 배교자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대신에 그 배교자는요, 살려는 주되, 주되 로마 경기장 제일 앞줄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 불과 어제까지 자기와 함께 주일학교 가르쳤던 그 아이들이 그 자리에 있습니다. 함께 형제 자매요 이렇게 사랑을 나누었던 그 성도들이 그 사자밥 되기 직전입니다. 로마 검투사의 그 칼에 죽기 직전입니다. 그것을 보기 위해서 제일 앞줄에 어, 일부러 배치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 로마 병정들 어떻게 했습니까? 그 어, 배교자들을 쳐다봅니다. 만약에 그 성도들이 죽음을 당할 때 너무 끔찍해서 고개를 돌리거나 울거나 이런 모양을 보, 보이면 배교자가 아닌 거죠. 아, 너는 아직까지 하나님의 영향력 아래에 있네. 끌려와서 다시 또 죽임을 어, 당하는 것이죠. 너무 잔인합니다. 그러면 이 배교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또 자기의 그 삶을 살기 위해서 더 열심히 로마 시민들보다 더 열심히 저 어, 어, 그리스도인들을 죽여라고 막 이렇게 어, 외치는 것이죠. 정말 잔인한 그런 어, 현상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어, 교회에 주어졌던 것, 그거 말고 각종 이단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도덕적 타락이 있고 거짓 교사의 문제들, 우리 앞서 봤던 그 일곱 개에 주어졌던 그 편지들의 내용들이 다 등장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일곱 교회는 참으로 이제 암울한 그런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희망이 없죠. 그런 상황 가운데 사도 요한이 오늘 하늘에 열린 문이 있음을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하늘에 열린 문, 오늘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동일하게 존재하는 것이죠. 그래서 온 세상 지금 모든 길이 지금 다 막혀 있습니다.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고, 그럴지라도 우리 성도는 낙심하지 않는 이유가 하늘에 열린 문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하늘에 열린 문, 오늘 우리, 우리도 함께 바라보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도 요한은 일 장 십 절에서 이제 들었던 그 나팔 소리 같은 음성을 다시 듣게 됩니다. 그 음성은요, 바로 예수님의 음성이죠. 그 예수님의 음성이 사도 요한을 천국으로 초대합니다. 청, 아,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이제 이 절과 삼 절입니다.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라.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이 절과 지금 삼 절은 하나님의 그 찬란한 영광을 지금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요한계시록 사 장, 오 장 이후에 나오는 그 심판에 대한 이제 환상, 그 일곱 심판 그, 그 시리즈가 있지 않습니까? 너무나 두렵죠. 그 심판의 그 환상 너무나 두렵습니다. 그렇지만 그 여기에 비하면 사실 두려운 어, 환상이 아닙니다. 진짜 가장 두려운 환상은요, 오늘 지금 모든 심판을 진행하는 그 거룩하신 하나님에 대한 묘사에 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어, 우리 하나님 이러시구나가 아니라 그 하나님의 거룩하신 영광 앞에 내가 섰을 때 막 너무나 두렵고 떨리고 이런 어, 마음들인 겁니다. 사도 요한은 지금 그 두려운 마음으로 이 하나님, 그 찬란한 하나님의 영광, 그 환상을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절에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로 이렇게 시작하죠. 이 말씀은 사도 요한이 하늘 보좌를 보게 된 것은 성령의 역사에 의해서 환상을 본 것이라고 명확하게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의 역사가 곧 즉시 나타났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사도 요한이 언제 자기가 성령님께 감동되었는지 그 정확한 때를 지금 알고 있는 이 상태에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도 요한의 그 의식은 지금 너무나 뚜렷합니다. 너무나 분명하죠. 그래서 사도 요한이 하늘 보좌를 본 것은요, 성령에 의한 것이고 또 내가 의식을 잃어서 정신이 혼미한 이 상태, 또 선망 상태에서 본 것이 아니라 황홀경에서 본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분명한 의식을 가지고 그 하늘 보좌를 지금 바라봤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믿을만한 것이죠. 천국의 모습입니다. 그 명확한 상태에서 사도 요한은 하늘 보좌에 앉으신 이를 보았습니다. 하나님이죠. 그리고 삼 절에 하나님과 보좌 주변의 모습을 이제 묘사합니다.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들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하나님의 모습은 벽옥과 홍보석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리고 보좌는요, 무지개로 둘러쌌는데 녹보석 모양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습은 벽옥과 홍보석과 이 모습으로 표현하고 그 하나님이 앉으신 그 자리, 그 보좌는요, 무지개가 그 주변에 둘러싸여 있고 그 무지개가 녹보석 모양으로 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이미지로 이제 우리가 어, 이해를 해야 됩니다. 지금 이 말씀은 보석이 가지는 이제 각각의 그 의미를 이제 막 따지죠. 홍보석은 뭐, 뭐요, 벽옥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지만 그 의미보다는요, 하나님의 그 찬란한 영광과 위엄을 이 지상의 세계에 있는 어떤 단어로 표현할 길이 없기 때문에 그 보석으로 어, 설명한 것입니다.
이제 사도 요한의 시선이 하나님의 그 자리에 앉아있는 그 보좌에서 이제 어, 주변으로 그 사도 요한의 시선이 이제 이동합니다. 사 절에는요, 이십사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이십사 보좌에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장로들이 하는 역할은요, 십 절과 십일 절에 나와, 나와 있습니다. 십 절에 하나님께 자기가 그 이십사 장로들이 쓰고 있는 관을 드리고 엎드려 경배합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육 절에는요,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또 네 생물이 있음을 또 묘사하고 있습니다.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다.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 절 말씀에 네 생물들의 그 역할을 또 기록합니다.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우리는 흔히 요한계시록을 볼 때 그 사도 요한의 본래의 그 기록 의도를 파악하기보다는 그 기록된 단어에 우리가 초점이 어, 맞춰집니다. 이 단어의 의미가 무엇일까? 여기 이제 쉽게 매몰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사 장로는 누구인지, 그 의미는 무엇인지, 사람이냐 천사냐. 그리고 이십사 장로가 흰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 흰 옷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해졌다. 뭐, 뭐 이렇게 그 계속해서 이제 그 의미를 이제 부여하기 시작합니다. 네 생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각각의 의미가 무엇인가? 여기에 매몰되기가 쉽다는 얘기죠. 하지만 정작 우리가 깨달아야 할 그 어, 바를 어, 놓쳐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그 보좌 옆에 있는 이십사 장로, 네 생물의 그 존재 목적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우리 피조물의 그 존재 목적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는 것, 이것뿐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의 그 당시 암울했던 그 초대 교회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 주인은 이 세상 보좌에 앉으신 저 로마 황제 저 보좌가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야. 하늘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이 진짜 너희의 주인이고 너희 경배를 받아 마땅한 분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 땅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많은 문제와 고민과 아픔 속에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때로는 우리 시선이 땅에만 머물러서 세상 문제들로 인해서 내 마음이 답답하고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 우리에게 이 세상의 보좌가 아니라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보좌를 지금 바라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땅의 혼란과 고통 속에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눈을 들어 하늘을 보라고 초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하늘의 열린 문 바라보며 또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사모하며 바라보기를 소망하는, 또 그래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의 삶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